가수 장윤정이 건강을 회복했다. 장윤정은 이십사일 개인 에스엔에스에 아파서 사족 보행을 이틀을 하다 어제 식은땀 흘리면서 행사를 간신히 다녀와서 오늘은 장 보러 갑니다라며 도경완과 함께 찍은 셀카 한 장을 게재했다. 이어 장윤정은 잠들어 있는 기절 머리맡에 두고 간 하영이 편지에 막 눈물이 날 뻔하고 회복 중이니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부터는 날아다니겠습니다. 겨울철 건강관리 잘 하세요 라고 말했다. 사진 속 장윤정은 도경완과 차량을 타고 마트에 가고 있는 모습. 아팠던 만큼 전보다 헬쑥해진 근황에 팬들은 걱정의 댓글을 남기고 있다. 도경완 역시 그대가 아프면 온 가족 마음이 다 아프오라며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다. 특히 딸 하영양은 장윤정에게 엄마 괜찮아? 하영이 걱정 너무 많이 나서 편지 썼어. 엄마 괜찮으면 나랑 같이 놀고 산책 엄마가 허락하면 하자. 엄마가 내가 아프면 엄마 슬프다 했지? 나도 엄마 아프니깐 너무 슬퍼. 엄마 내가 케어를 해줄게. 왜냐면 엄마 매일 케어했으니까 나를. 그리고 사랑해라는 손편지를 써 감동을 자아냈다. 장윤정은 지난 이천십삼 년 유월 도경완과 결혼 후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다.